지방간이 있다는 소리는 염증이 있다는 소리고요. 그렇다면은 지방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 염증을 해결하는데 아주 탁월한 영양소가 있는데 바로 오메가3입니다. 그래서 이 오메가3를 의 형태로 섭취해 준다면은 지방간을 예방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지방간을 이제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은 간에 생기는 신진대사 저하 또는 간에 생기는 대사증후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대사를 하지 못하면은 자꾸만 에너지를 쌓이게 만들어요. 우리가 대사가 원활하면 에너지를 태우고 그 에너지를 태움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가 간에 자꾸만 독소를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간이 그거를 태우지 못하고 지방으로 계속해서 축적하게 되는데, 이때 축적할 때 나타나는 게 바로 간 기능의 저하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간 기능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능은 첫 번째 소화 기능입니다. 우리가 소화를 생각하면은 두 가지 소화가 있어요. 물리적 소화가 있고요. 화학적 소화가 있습니다. 물리적 소화는 우리 위, 장에서 일어나는 연동운동, 파쇄운동이에요. 그리고 화학적 소화는 우리 간이 담당하고 있는데요. 우리 간에서 효소를 만들어줘야지 위에서도 위산을 만들 수가 있고 췌장에서도 소화효소를 만들 수가 있고 우리 쓸개에서도 쓸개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에서 충분한 화학적 소화를 해주지 못하면은 소화 기능이 점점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요즘에 소화가 잘 안 돼. 먹어도 배가 더부룩해. 가스가 차. 이거는 간 기능의 저하를 일으키는 거고요. 간에 지방이 생겼을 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해독 기능의 저하입니다. 해독 기능은 간 기능 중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기능인데요. 이 해독 기능이 저하가 되면은 우리의 혈액이 점점 독이 쌓이고 산성화가 돼 갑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산독화 됐다고 표현을 하고요. 산독화된 피는 우리 인체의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인체의 면역력이 저하가 되면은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알러지 반응은 우리가 흔히 아는 콧물, 재채기, 눈물이 나오고 간지럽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다크서클 여러분 아시죠? 이것도 알러지 증상입니다. 비염, 이것도 알러지 증상이고요. 비염이 있고 이쪽에 혈관이 안 좋기 시작하면은 이쪽에 있는 정맥에 죽은 피가 쌓이게 되는데 그 죽은 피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흔히 다크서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건조한 계절에 코피가 자주 나시는 분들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가는 혈관이 약해져 있어서 계속해서 피가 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알러지 반응이에요. 이런 반응이 있고 그 다음에는 만성 염증이 일어나요. 우리 몸에서 자꾸 염증 반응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간의 해독 기능이 약해졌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또 간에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바로 효소 생산 기능입니다. 간에서는 25,000여 가지의 효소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효소는 우리 인체에 일어나는 신진대사에 모두 다 쓰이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에서 이 효소를 만들어주지 못하면은 인체의 신진대사가 저하될 수밖에 없고 장기의 신진대사 또한 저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저하가 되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피로를 느낍니다. 깰 때도 피곤해요. 뭘 조금만 해도 피곤해요. 잠을 자도 피곤해요. 이러한 것들이 지방간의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제때 해결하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은 염증이 생겨서 간세포가 죽고 딱딱해지는데요. 이걸 바로 간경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경화가 일어나면은 방금 얘기했던 소화와 해독과 효소 생산의 기능은 물론이고와 우리 인체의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혈관이 약해지고요. 혈관 안에 압이 승상을 해서 혈관 유두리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피를 토할 수도 있고 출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간에서 만들어내는 응고인자의 결핍으로 인해서 쉽게 멍이 들 수가 있고요. 우리 혈액이 계속 해독을 하지 못해서 오염됨으로 인해서 복수가 차고요. 우리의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간성 혼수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간 이식밖에 없는데 간 이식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간은 내 몸에서 증상이 일어났을 때 재빨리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지방간이 있다는 소리는 염증이 있다는 소리고요. 그렇다면은 지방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 염증을 해결하는데 아주 탁월한 영양소가 있는데 바로 오메가3입니다. 이 오메가3는 직접적으로 염증을 해결하기도 하지만 우리 백혈구와 우리 면역 시스템이 일을 할 때 꼭 필요한 연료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3를 충분히 먹어준다면은 지방간에 큰 도움이 되는데 이 오메가3가 가장 많은 음식이 바로 생들기름입니다. 우리가 생들깨를 먹어도 되지만은 많은 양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생들깨를 씹어서 섭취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생들깨를 열을 하나도 가하지 않는 방법으로 기름을 낸다면은 그 안에 있는 오메가3가 파괴되지 않고 우리 몸으로 가장 흡수율이 빠른 형태인 기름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오메가3를 생들기름의 형태로 섭취해 준다면은 지방간을 예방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들기름을 우리 몸에 가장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들기름을 공복에 각자의 소화 상태에 맞춰서 한 숟가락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보통 환자들을 보면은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 반 정도 먹습니다. 그럴 때 소화에도 부담이 되지 않고 아주 좋은 효과를 보는데요. 공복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시간 15분 전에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채소와 같이 드시는 겁니다. 이 채소와 같이 드실 때 채소에 있는 항산화와 항염 물질과 오메가3가 같이 모여서 아주 증폭되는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채소를 먹을 때, 샐러드를 먹을 때 생들기름을 뿌리고요. 그리고 약간의 소금을 뿌려서 샐러드를 이렇게 약간 이렇게 타스해서 먹습니다.
또 이제 저희 집에서 즐겨 먹는 방법인데요. 생들기름을 붓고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 약간의 소금을 떨어뜨려요. 그러면은 기름장이 됩니다. 거기에 채소를 찍어 드시는데 그냥 탁탁 찍어 드시는 게 아니라 기름을 뜬다라는 느낌으로 뚝뚝 떨어지게 해서 드셔야 돼요. 이렇게 먹으면은 우리 아이들도 아주 잘 먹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지방간에도 아주 좋습니다.